모이슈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현역 가왕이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역 가왕이가 어느덧 경연의 막바지에 접어들었는데요. 이에 따라 결승전 명단이 유출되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함께 분석해드리겠습니다. 지난 방송에서 준결승전 일 라운드를 마쳤습니다. 따라서 이번 방송에서는 준결승전 이 라운드가 나오게 되며 그 점수들에 따라 결승전 명단까지 공개될 예정인데요. 지난 방송에서 대결 결과를 살펴보면 신승태, 최수호, 김준수, 김수찬, 강문경, 환희, 신유님이 일 대일 대결에서 승리를 했습니다. 따라서 지난 무대에서 패한 재하, 에녹, 노지훈, 나태주, 박서진, 김경민, 진해성님은 이번 이 라운드에서 더욱 분발해야 하는 상황입니다. 가수들 및 가수의 팬덤들 역시 모두 한마음으로 가슴을 졸이고 있는 상황인데요. 이번 라운드에서 네 명이 탈락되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결승 진출자 열 명의 명단이 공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국민판정단 후기와 여러 소식들을 의거해 종합해보자면 결승 진출자 열 명의 명단은 진해성, 박서진, 신유, 강문경, 환희, 에녹, 김준수, 신승태, 최수호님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모두가 쟁쟁한 현역으로서 실력만큼은 이미 검증받은 가수들인데요. 본인에게 잘 맞는 곡 선택과 매주마다 진행되는 국민투표, 그리고 현장 국민판정단의 점수에 의해 등수가 크게 변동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다가오는 방송에서 준결승전 이 라운드 대결을 통해 결승전으로 가는 열 명이 결정되게 됩니다. 여러분들은 과연 열 명의 가수가 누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?
결승행 열차에 몸을 실을 영광의 탑텐은 누가 될까요? 누구도 물러설 수 없는 결승으로 가는 최후의 전쟁 이 라운드 막 지금 시작합니다. 방출자는
뭐야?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어?
이거 뭐야? 몰래카메라 아니야?
결승 티켓은 단 열 장뿐입니다.
네 명 집에 가는 거야.